전부 다? 이거? 3만 원만 줘 그냥. 3만 원.
3만원, 3만원.
담아줘?
3만원, 3만원, 3만원. 상어고기가 3만원.
네.
이게 상어 간인가 봐. 상어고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진짜 보기 드문 거예요, 진짜로. 진짜로 보기 드문 거예요.
이게 딱 안 되고.
짜드셨다 그러더라고요.
예. 이거 해가지고 6만 원만 줘.
오늘 사람이 왜 이리 많어? 김장축제 기간이라 그러나? 문어도 나왔습니다. 문어. 문어입니다. 이거는 명태 쏘가리. 이거는 명태 곤지. 야, 생선 파는 집에 사람이 좀, 신퉁이! 신퉁이도 나왔습니다. 이게 도치. 신퉁이래요, 신퉁이. 오징어도 나왔고, 여기는 화초 파는 데고, 여기는 양말 파는 데고. 비가 오는데도 김장 축제 기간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이 나왔네요. 야, 모가. 모가입니다.
5,000원, 5,000원 팝니다.
5,000원. 야, 지금 이분은 부사장님이십니다. <laughs> 부사장. 대빵은 대빵은 어디로 가셨어?
팝니다.
모가가 5,000원이래, 5,000원. 여기는 야채 파는 곳인데 미나리도 나오고 달래도 나오고. 이게 김장할 때는 이름을 까먹었다. 이게 뭐라 하더라? 아, 청각? 이거 뭐 청각이라 그러나? 이 진알이나 뭐요. 김장철이 되니까 저런 게 보입니다. 김장. 알타리무도 나왔어요. 알타리무 예쁘게 생겼다.
아, 이게 초록가 여기 있다.
여기는 고추 파는 집. 고추를 가마니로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고추가, 빨간 고추가 나왔어요. 잡곡도 팔고요. 순대, 도너츠 뭐 그런 거 파는 집. 와, 맛있겠다. 일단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보여. 맛있어 보여. 꽈배기. 꽈배기, 도너츠, 뭐.
어우, 저렇게 상냥하신데, 저렇게 상냥하신데 누가 떽떽거린다 그래. 어우, 오야붕. 책임지고 오야붕이. 막걸리를 한 따까리 해야지 힘이 나는데. <laughs> 많이 파세요. 사람이 많아요. 김장 축제하고 오늘이 또 토요일이고 그래가지고 여기는 오뎅, 순대, 번데기, 닭발, 닭뚝배기, 떡볶이, 호떡. 김장 축제 기간이고 오늘이 주말이라 갖고 비가 오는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여기는 과일 파는 데입니다. 과일. 옷 파는 데도 있어요. 옷. 여기는 옷 파는 곳. 여기는 뭐 약초. 이게 감초입니다. 감초. 감초가 이게 1호 감초라고 있어요. 1호 감초. 두껍고 좋은 거. 뭐 한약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얘기해봐야 뭐 얘기를 해봐야 잘 모르시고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야, 뭐 사람이 이렇게 많어. 걸어가지를 못하겠네. 걸어가지를 못. 와, 걸어가지를 못하겠어. 여기도 생선 파는 집입니다. 생선, 새우젓. 새우젓이 색깔이가 달라. 요거 다르고, 요거 다르고.
언니 이것 좀 놓아야지.
할머니 오늘 나오셨나? 우와, 감자가 나왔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찍어도 돼요? 촬영해도 됩니까?
아니, 찍어요. 얼마든.
그럼 먼저 번에는 또 찍지 말라 하더니.
아니, 그 전에 그랬지, 뭐. 우리가 처음에 우리 딸내미들한테 그게 해서 내가 못하지.
그 전에 그랬다고. 모자가 이래 이쁘잖아.
이쁘다고?
아유, 이 낫에 이렇게 해갖고 나오셨다.
내 모자가. 냉케이크. 이런 냉고 됐어요.
요거 칼국수에 넣어 먹으면 맛있는데.
그렇지.
요거 얼마 받아요, 한 사발에?
5,000원 받아요.
5,000원요?
예. 그게 칼국수는 미나리.
미나리. 이거는 양배추, 이거 딸랑무.
양배추. 딸랑무.
딸랑무 요새 먹으면 달달해.
딸랑무 요새 담그면.
배추는 이거 얼마 받아요, 한 푸게?
10,000원.
10,000원? 뭐 10,000원에 5,000원이지. 제가 모르는 줄 알고 그러지. 아이고, 참. 5,000원에 5,000원.
무 봐. 야, 밭에 무 다 뽑았나 봐. 하긴 이제 얼음이 얼으니까 뽑아야지. 이 집이요, 여기 요 촌에 사는 아줌마요. 집에 농사진 거 갖고 와 팔아. 들기름도 있고 막장도 있고 고춧가루도 있고. 이 콩 이름을 모르겠다. 이게 밥에는 먹는 콩이라던데. 아, 호랑콩이래. 이거 호랑콩. 이게 5,000원.
메가커피.
아, 10,000원이래 호랑콩. 여기 와서 사시면 여기 제가 잘 아나 아주머니요. 예, 농사죠. 많이 파세요. 순대, 부침개, 기타 등등등등등등. 여기 뭐 뭐야, 평창 토종갓. 아, 이게 토종갓이구나. 배추. 여기 써놨잖아요. 김치용, 김장무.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나오셨습니다. 어디서 많이 뵌 분인데. <laughs> 오팔을 그래 까시느라고. 오늘은 거기 출근 안 했습니까?
예.
바로 나오셨어요?
토요일, 일요일은 원래 안 해요.
아, 요새 여기 김장 축제에서 그런지 오늘 사람 엄청 많네.
어서 해요, 김장 축제를?
저기, 송어축제 하는데, 거기. 송어축제 하는데, 그 밑에 고사 하잖아요. 요거는 밤, 촌 막장도 있고, 요거는 쪽파. 이따 봅시다. 밑으로 안 받고 일단 돌아갔고, 사람이 더 많아지기 전에 먼저 한번 싹 돌아야 돼요. 여기는 야채 파는 집. 야채 파는 집. 이게 더덕 파는 집. 더덕 파는 집. 도라지도 있고, 여기는 더덕을 홀라당 까갖고 파는 집이에요.
올라당 파는 집이요.
왜 제가 할 말을 아주머니가 먼저 하시면 어떡해. <laughs> 더덕을 나체 더덕을 팔어. 홀랑 까갖고.
예.
예, 여기 나체 더덕이에요. 여기서 요렇게 까갖고 일단 저 밑에 한번 돌아보고 쭉 내려갔다 와야 됩니다. 뭐 음악 소리가 일어나와. 여기는 반찬집이에요. 반찬집, 반찬. 반찬 종류가 여기 진부장에서 이 집이 제일 많이 파는 집이에요. 반찬 종류가. 새우젓도 줘봐. 종류가.
새우 젓갈.
새우젓이 색깔이 이건 다르다.
예?
색깔이 달라 이거는.
예, 그 김장하는 거 오죠.
이거 한 개 먹어봐도 돼요?
네, 그럼요.
돈 안 받지?
예. 오늘 공짜니까 많이 드시고 가세요.
<laughs> 이 작은 걸 어떻게 많이 먹어? 밥이 있어야 많이 먹지. 이게 뭔 젓이?
그거는 밴댕이 젓갈입니다.
이게 밴댕이래. 아유, 속 좁은 인간 보고 밴댕이라 그래. 여기 보면요, 송이도 있어요.
맛있어요.
송이.
아, 송이 좋다. 송이도 있고 산삼도 있고. 산양산삼. 산양산삼 6만원, 3만원. 이거는 5만원. 아, 짜고. 새우젓, 새우젓 짜고. 이건 35만원. 여기는 묵사발집입니다. 묵사발. 여기 오면은 묵사발이 되는 수가 있어요.
메밀전 하나씩 한 개 먹고 죽겠어. 아, 메밀전 7개.
8개.
메밀전 7개 하고요. 국수는 반 개 하고.
묵사발 아주머니가 지금 부침개를 부치고 있어요.
일단 그렇게
모든
4개 따뜻하게 해주세요. 4개 하고. 먹고 가요. 저기 가서 먹고 가요. 그리고 중간에 한번 딱 잘라주세요. 그리고 좀 이따. 요거 하고 먹고 갈 거예요. 그리고 메밀전 1인당 1개라고 7개 주세요. 7개. 우리 저쪽에 갖다 주세요.
많이 사시네.
아니, 가져가고 계산하고 가요. 계산하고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요. 그리고 얼마씩이에요?
이거 4,000원씩이고,
이거 한 개에 4,000원이에요?
예.
4, 4, 16, 16,000원 하고, 메밀전은
16,000원에다가 2만 원.
2만 원 하고, 26,000원이에요?
예.
아, 예, 예.
아, 맛있다. 냄새가 맛있는 냄새 난다. 맛있는 냄새가 나. 오뎅도 있습니다. 오뎅.
36,000원이에요?
팥죽도 있어요, 이 집이. 팥죽. 여기 앉아서 먹는데. 비가 와요, 비가. 비가 오는데도 사람들이 이래 많아. 콩비지 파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는?
호박도 나오고, 여기는 떡 파는 곳, 떡도 있습니다. 떡. 가래떡도 있어요. 가래떡.
감자떡,
이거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다.
기정, 네, 저 도깨비, 도깨비 방냉이, 저 도깨비 방냉이,
아, 이게 기정떡이래. 기정. 예? 도깨비요? 아, 이게 도깨비 방맹이래.
그리고 침 뭐지?
이게 뭔 풀로 돼 있나? 이건 뭐요?
그런 거 같아?
도깨비 방맹, 도깨비 방맹. 뭔 도깨비 방맹이가 다 있지?
너무 빨리 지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는 비지, 청국장, 두부, 도토리묵. 저보고 너무 빨리 지나간다 그러는데. 이게 뭐지?
얘는 비염에 좋고요. 기침가래 천식.
아, 이름이 뭐예요, 이게? 이게 이름이 뭐?
이름이 나한과라는 거예요. 나한과.
아, 다황가래. 다황가. 정력에 좋대. 남자분들 잘 보세요.
그거 치우시고요. 치우시고.
어.
정력에 좋다니까. 이건 뭐지? 새우젓집이다.
키로에 25,000원이요.
키로에 얼마예요?
25,000원.
굴.
9,000원이요.
키로에 2만, 키로에 2만, 키로에 25,000원.
저렇게 많이 필요한가? 1kg만 살까?
많이 들어가면
그래?
키로에 25,000원이래, 새우젓이. 아, 여기도 양미리가 나왔습니다. 오늘 양미리가 좀 나오기 시작하네. 명태, 여기는 뭐 양미리가 많다. 여기는 과일집입니다. 씨 없는 과일 5,000원.
여기다 넣어.
과일집. 여기는 배추, 무, 가,
될 수가 없어요. 밖에 싸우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도라지. 이게 도라지 집에서 캐왔나 보다.
예.
도라지가 탱탱하다 아주. 가식이 집이 심한 게 이렇게 굵게 컸어요?
예.
돌산것 같으다.
그건 돌산갓, 저쪽은 청갓.
야, 바쁘시네. 오늘
오늘 배추가 동이 납니다, 사장님.
벌써 다 팔렸어요, 배추가?
예.
와, 김장할 건 남겨놨겠지?
아이, 그렇.
<laughs> 김장할 배추는 남겨놨겠죠?
예.
그거는 색깔이, 가시 색깔이 다르네.
요거 홍갓.
홍갓.
요거 홍갓. 요건 청갓.
이거 얼마요? 한 무더기?
5,000원.
5,000원.
예.
싸게 받네. 이게 홍갓이래, 홍갓.
저희가 농사지가 좋으니까 싱싱한 거 좀 저렴하면서.
이 집은 농사 짓는 집이래요. 장사하러 다니는 분이 아니고 그냥 장날에 와서 팔아요. 그래갖고 여기는 싱싱하고 싸고 덤도 더 줘, 덤.
맞습니다.
덤을 더 준다고, 덤. 덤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네. 무 좀 봐. 와. 무는 이거 얼마 받아요, 한 개?
큰 거 3,000원, 작은 거 2,000원.
큰 거 3,000원, 작은 거 2,000원.
예. 아주 작은 건 하나 1,000원.
배추 봐. 배추 봐. 오.
요런 건 5,000원씩.
이거는 사이즈가 좀 크다.
예, 다 나가고 지금.
지금 집에 가 또 쉴 거야, 아니지?
아유, 사장님, 그거 어디라고 집에 가. <laughs>
뭐, 한 시간이면 가는데 뭘 그래.
한 시간 가고 한 시간 오고 끝나지 뭐.
<laughs> 그럼 잠깐 나버리노?
<laughs>
오.
우리 집에 와 보시면서 그래. <laughs>
아.
윤혜요. 윤혜요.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수고 많으십니다. 죽겠습니다.
단골 브런치 유튜브 하시는 분이에요.
얘는 왜 이래 퉁퉁해? 야, 얼굴 좀 보자. 아이고, 아이고. 아, 이쁘다.
여기는 마늘 파는 집, 포종 마늘 5,000원. 여기는 시장 옆에 마늘 파는 곳이에요. 마늘. 수고 많으십니다. 김장 축제에서 그런지 사람이 많네. 사람이 많아. 달래가 이래 굵고, 이야, 이 달래 좀 봐.
왕달로.
이건 고추장에 박아놨다 먹어도 되겠다. 오.
그래 맛있어.
아, 그럼 뭐, 지금 뭐 잡수느라 그래?
내가 커피.
예. 아, 커피 잡순대. 야채, 고구마, 생강 좀 봐, 생강.
네네네.
와, 파가 어떻게 요렇게 깨끗하지? 쪽파가 엄청 깨끗하다. 이거는 김장철이라 갖고 김장 재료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게 생선 파는 집이에요. 양미리가 나온다 그러더니 진짜로 양미리가 좀 보이네. 명란, 요거는 고니, 오징어. 여기는 순대 팔고 닭고기 팔고 호떡 파는 집이에요.
안녕하세요.
예, 통닭도 팔고 무뼈닭발도 팔아요. 여기는 옷 파는 곳. 겨울 잠바가 나왔다. 생강 다슬기도 나왔습니다. 다슬기.
왜 아저씨?
네?
왜 우리 조금 우리 얼굴 안 나오게 해가지고 우리 조금 나오게 해가지고 맨날 애청자들 더 나오게 만들어.
다 나오는데.
안녕하세요.
지금 저보고 그랬습니까?
예, 어서 오세요.
저번 날은 모른 척 했잖아.
아, 바쁠 때는 그럴 수도 있지.
바쁠 때는 그럴 수도 있대. 아, 여기 숯불에다 김 굽잖아요.
네.
숯불에다. 아, 특이한 아줌마라니. 숯불에다 김을 깨갖고 공갈작두에다 잘라가, 아니다, 작두 이름이 공갈작두래. 그거 잘라갖고 팔아요. 숯불에서 구운 김이 조금 더 맛있어요.
많이 맛있어요.
연기가 펄펄 나네. 이거 숯값이나 벌겠나, 이거? 요새 숯 비싸다 그러던데.
예, 맛있어요.
참나무 숯입니까?
참숯.
아, 참숯이래.
예.
아, 공갈작두 어디 갔지? 응?
저 밑에 있어요.
아, 공갈작두를 좀 봐야 되겠어요.
꺼내보일까?
공갈작두. 아, 이게 작두 이름이 공갈작두. 여기다 한번 잘라봐요. 예, 여기다 자른대.
네, 하나 잘라드릴게.
아, 그렇게 잘라요? 아, 저렇게 자른대. 여기다. 비닐을 채로 자르네. 됐어요, 됐어요. 그냥 자르는 것만 찍으려고 그러는 거지, 뭐. 됐어요, 됐어요. 예, 됐어. 저렇게 자른대. 예, 많이 파세요.
네.
여기 옆에 집 아줌마는 김치를, 이게 딸랑무 같다.
야야, 딸랑김.
이거 한 봉다리 얼마 받아요?
10,000원요.
10,000원이래. 요거 무슨 말레이는?
이거는 5,000원.
5,000원요?
예.
이 가시 아닌가?
예, 갓김치.
소금에다 비빔거려?
예, 예.
아, 어디서 많이 본 분들이 이거 어디를 행차를 하시느라고. 행차를 나오셨습니다. 시차를 나오셨어요. 저는 앞에 갑니다요. 여기는 버섯 파는데, 여기는 족발 파는 집이에요. 족발. 어디로 갔어 아줌마가? 약 황기족발. 황기족발 파는 집입니다. 여기다 삶아갖고. 밤 파는 집, 밤. 이 묵사발 파는 집이 손님이 오늘 엄청 많네. 아까도 많더니 지금도 많아요. 묵사발 집이 손님이 제일 많어. 반찬 파는 집도 바쁘고, 여기는 붕어빵 파는 집입니다. 붕어빵, 메밀 붕어빵 파는 집. 메밀 붕어빵 파는 집이에요. 확실히 김장철에는, 김장축제 할 때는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오늘이 토요일이고 주말이라 갖고 사람이 더 많고.
우와, 샤인머스켓 이게 17,000원이야.
저쪽에 상어가 한 마리 나왔던데 상어고기가 다 팔린지 모르겠네. 여기가 명동입니다. 명동.
어디 바다에서 잡았지.
조롱 돈 주고도 못
근데 이렇게 큰 상어를 잡은 거 낚시로도 잡을 수 있고.
낚시로 잡으려면 이거 몇 시간 헤매야 돼.
아, 그래요?
예.
그물로 잡았나?
그물에 걸린 거예요, 저절로. 잡으려고 잡은 게 아니고.
걸려가지고.
네.
아.
걸림치라 못 나가니까.
아니, 우치랑 시우세아를 만나려고 잡혔나 보네.
저걸 어떻게 먹지? 불에다 구워 먹나, 튀겨 먹나, 삶아 먹나?
어? 어떤 느낌이야?
슈야, 세아야, 안 무서워?
가자.
가자, 이제 이따 가잖아.
아, 그래요? 아니야, 이거 다 먹는 거야.
가자.
어?
상어는 진짜 구경하기 힘든 거예요. 이 시골에서 오일 장날로 상어고기 구경하는 게 쉽지 않다니까.
흰놈 10,000원, 암놈 3만 원이에요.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사진 찍느라고요.
거래? 한 대만에 10,000원씩, 한 대만에 10,000원씩.
저기가 진부시장 주차장입니다. 새로 지은 주차장이에요. 새로 지은 주차장. 그러니까 차를 길 옆에도 지금 이래 많이 대놨는데 여기 주차장에다가 차를 여기다 대놓고, 아, 여기가 주차장이거든요. 전통시장 주차타워 여기다 대놓고 여기 안에 주차장이 넓어요. 여기다가 주차를 해놓고 바로 나가면은 저기가 시장입니다. 시장. 예, 지금 저 보이는데 저기가. 그래갖고 저기가 시장 장을 봐갖고 주차장 와서 딱 차를 끌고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요렇게 뭐 관광지 안내하게 해놓고 여기 지도가 있고요. 평창군 종합 관광 안내가 있고 전통시장 약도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다 그려져 있습니다. 걸어서 나갈 때는 이쪽으로 해서 가면 돼요. 오늘 김장축제하고 토요일 주말이고 이래갖고 비가 오는데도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길 옆에도 차를 이렇게 많이 대놨어요. 길 옆에도. 주차장이 아주 멋있게 지어놨더니 멋있게 지어놨어요. 멋있게.